이젠 쌀쌀하단 말보다 춥다는 말이 더 어울리는 계절이죠. 이맘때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규칙적인 운동과 제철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무가 120원 내렸고 열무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고양점은 감귤이 700원 올랐고 다발무가 1,800원 내렸고요. 원주 원예점은 알타리무와 대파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청주점은 배추가 900원 올랐고 사과는 2,000원 이상 올랐습니다. 대전점은 무가 100원 내렸고 알타리무가 450원 내렸고요. 전주점은 사과가 지난주와 같고 감귤이 1,000원 내렸습니다. 광주점은 열무가 1,520원 올랐고 다발무가 1,000원 내렸고요. 목포점은 무와 배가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배추가 1,000원 이상 올랐고 사과는 2,000원 이상 내렸고요. 울산점은 무가 510원 올랐고 감귤이 지난주와 같습니다. 부산점은 알타리무가 220원 올랐고 대파가 100원 내렸고요. 제주점은 배추가 1,100원 올랐고 배는 1,700원 내렸습니다. 이번엔 보합세 예상 품목인데요. 도매시장 반입량과 수요량이 증가한 사과를 비롯해 배 가격이 보합세 예상되고요. 출하 물량과 판매량이 증가한 감귤을 비롯해 방울토마토가 보합세 예상됩니다. 다음은 상승 예상 품목인데요. 강우로 인한 작업 여건 악화로 다발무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